아니 이게 이렇게 웃고 떠들고 넘어갈 게 아니었네. 와, 나 이거 보고 소름 돋았다 진짜로. 야, 이거는 진짜 핫하정. 와, 이건 거의 밤잠 안 자고 그러면 했다라는 건데. 와, 아, 우리 여 왔다, 여 왔다. 우리 저니 호구 모나크 간판 오셨다. 우리 이리 와. 또 공개 또 그거 해. 어디 있어? 우리 형님들 어디 있어? 이리 와. 우리 방에 지금 세 분이나 계시거든요. <laughs> 이리 와. 자, 우리 대표 형님, 자, 인사 올리겠습니다. 우리 빠다 형님 축하드립니다. 빠다 형님 축하드려요. 자, 아이고 동영상으로도 있던데, 동영상으로도. 자, 이연속. 자, 그리고 영웅의 연금술자 우리 방금 저 하타 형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laughs> 자, 우리 저니 호구 모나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우리 형님들. 자, 파괴는 나빠 형님, <laughs> 어디서 파괴는 나빠 형님 축하드립니다. 약탈의 제왕. 요 아주 그냥 <laughs> 아유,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우리 형님들 축하드려요. 아니 이거 우리 같이 봐보자 형님들. 아, 이게 동영상이 있던데? CM아지트였나? 그래, 이거 명예의 전당 이거. 소리 너무 큰데?
안녕하세요. 군주님들의 여정 가이드 리아입니다. 여행은 잘 즐기고 계신가요? 오늘은 제가 군주님을 준비해봤는데요. 바로바로 군주님들의 여정 기록을 담은 저니 오브 모나크 명예의 전당입니다.
<laughs> 야, 형님들, 저는 근데 되게 자랑스러운 게 뭐냐면 그래도 우리 세 분이나 계셔.
시상에 앞서 모든 군주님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보이는 쿠폰 번호를 계정 내 입력해주시면 명예의 전당 기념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 방송에 세 분이나. <laughs> 아, 들렸어? <laughs> 미안해, 미안해. 들렸어?
쿠폰은 계정당 1회만 입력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럼 본격적인 시상을 시작해볼까요?
<laughs>
첫 번째 시상 내용은 바로 주사위 마스터입니다. 저니 오브 모나크에서 절대 멈춰선 안 되는 것이 바로 주사위죠.
야, <clears throat>
쉬지 않고 가장 열심히 여정을 이어가 주신 군주님이 얻을 수 있는 타이틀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박제 나온다고? <laughs> 기란 서버입니다, 더.
주사위 마스터 후보들 먼저 만나보실까요?
기란 서버입니다뇨.
네, 다음 중 주사위 마스터의 칭호를 얻으실 후보들이 있는데요.
어서 오세요. 혹시 이분이세요, 형님?
왼쪽은 기존 서버, 오른쪽은 기란 서버의 주사위 마스터 후보입니다.
기란 서버 형님? 진짜야?
각서라고 발표하겠습니다.
<laughs>
저니 오브 모나크 명예의 전당 주사위 마스터의 주인공은 바로 아이디 JUANJWE 그리고 기란 서버입니다.
미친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두 군주님이십니다.
예, 우리 기란서버입니다님. 우리 기란서버입니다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JUAMJIWA 군주님은 최고 수치인 60레벨을 달성하셨고, 기란 서버입니다 군주님은 기란 서버 오픈이 한 달도 채 되지 않았는데 벌써 57레벨을 달성하셨네요.
이야. <laughs>
이어서 두 번째 시상 내용은 바로 오만의 도전자입니다.
나보다 주사위가 높아. <laughs> 주사위가 나보다 높다고.
군주님들의 담력을 시험할 수 있는 오만의 탑을 가장 많이 도전한 군주님께 드리는 상인데요.
자, 그 이거 주사위를 제일 많이 굴린 사람이 사실 이것도 많이 받아가는 거 아니에요?
저도 오만의 탑 정말 많이 올랐는데 후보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후보들 먼저 알아볼까요? 아쉽지만 저는 없습니다. 저니 오브 모나크 명예의 전당 오만의 도전자는 늙은 노총각 그리고 기란경비 군주님입니다.
야, 이 사람은 또 있다.
축하합니다. 늙은 노총각 군주님은 오만의 탑을 무려 651번이나 도전을 하셨네요.
저건 NC에서 넣어준 거 아니야?
기란경비 군주님은 605회 도전으로 기란 서버 1등을 차지하셨습니다.
와.
세 번째는 저니 오브 모나크 최고의 전투군주에게 드리는 상으로 결투장 랭킹 포인트가 가장 높은 군주님께 수여하는 글래디에이터입니다.
글래디에이터? 전투.
후보는 마찬가지로 기존 서버와 기란 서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명예를 걸고 싸우는 결투장 랭킹인 만큼 더욱 영광스러운 상이 아닐까 싶은데요.
양소연님이다. 양소연, 서버 형님 계시는데, 서버 형님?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영예의 첫 번째 글래디에이터는 아이디 JUAMJWE 그리고 기란 서버입니다.
오! 이야! 다이아도 오지게 썼다라는 건데.
이렇게 두 군주님이십니다.
야, 기란서버입니다, 형님. <laughs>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시상할 내용은 연금술사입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장비의 인챈트를 가장 많이 시도한 군주님들에게 주어지는 타이틀로 전설과 영웅 등급 장비 두 가지로 나뉘어 기존 서버와 기란 서버 각각 발표됩니다.
우리 대표 호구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씨. 와, 그래도 저 빠다 형님 있다, 빠다 형님. <laughs> 미치겠다.
영웅의 연금술사 핫핫핫
그렇지. 야, 기다려. 기다려. 그래도 봐봐. 세 명이나 여기서 손, 빨리 손 들어. 핫, 핫. 빠다 형님, 빨리 기란서버 형님, 빨리 손 들어. <laughs> 지금 미치겠다. <laughs> 아, 시상식을 여기서 합니다. <laughs> 자, 핫핫핫 형님 계시고요. 빠다찡님 계시고요. 기란서버입니다님 계십니다.
그리고 강철장갑, 전설의 연금술사 빠다찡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를 진짜 계속 수동으로 돌린 거 아니에요, 인챈트를. 야, 그래도 이 형님들은 진짜로 전설템을, 야, <laughs> 미친.
그리고 기란 서버입니다.
아, 그래. 보상을 줘라, 이 개놈 새끼들아.
이렇게 4명의 군주님이십니다. 축하합니다. 이제
근데 이거 축하하는 거 맞죠? 잠깐만, 이거 축하드리는 일 맞지? <laughs> 자, 뭔데?
대망의 마지막 시상만 남았는데요. 최고의 정복군주에게 주어지는 타이틀입니다.
마지막 뭔데? 이거 파괴는 파괴 아니야, 파괴?
업데이트 이후엔 약탈을 통해 혈맹 창고도 채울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약탈은 곧 혈맹을 위해 헌신했다고 볼 수 있어 더욱
약탈 게임. 야, 개새끼들 이걸 이렇게 포장한다고? 약탈은 곧 혈맹을 위해 헌신했다고? 헌신이란 단어를 여기에 쓰는 게 맞아? <laughs> 박제되고 <laughs> 열받았고 보상 보고 더 빡쳤대.
아, 병무형 이게 맞냐고. 아, 혈맹을 위해서 헌신했다는데 지금 이게 맞냐고.
뜻깊은 타이틀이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 타임.
후보를
많이 턴 사람이 아니고 많이 털린 사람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상식적으로. 아, 언니 좀 잠깐만 돌아가봐. 그래. 어? 털린 사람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더욱 뜻깊은 타이틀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번 계속 봐보시죠. 아, 영상 재밌네.
후보를 만나보기 전에 두 번째 쿠폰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뭔데? 쿠폰. 형님 쿠폰 이거 쓰십시오. <laughs> 자, 5분에 한 번씩 털렸대. <laughs>
자, 모두 등록하셨다면 후보 보여주세요. 후보는 기존 서버와 기란 서버 각각 3명의 후보가 있는데요.
아니 형님 여기 또 올라가 있는데? 형님? 약초를 약초를 뒤지게 캐버렸네. 약초 다 죽여버렸네. 아니 어쩐지 저니 오브 모나크 약초가 없더라. 이 형님이 다 가져갔구만. 내 약초 돌려줘. 어쩐지 지금 나 뭐 만들어. 지금 약초가 없어. 어딨어 내 거. 형이 내 거 약초 다 가져갔구만. 이리 와. 다음에 알아봅시다. 뭐 씨발 왜 이렇게 많아. 아, 다음에 축하합니다.
지금 약탈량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데요.
<laughs> 축하합니다.
네! 명예의 전당 첫 번째 약탈의 제왕은 파괴는 나빠!
뭐야.
그리고 기란 서버입니다. 군주님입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축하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아니, 야, 잠깐만, 야, 형님들한테 뭐 줘야 된다고. 뭐 여기에서 뭐 보상을 얘기를 해야지. 어디가 도망가 그대로 왜 축하하고 끝이야? 아, 형님들 엄청난 보상을 받았네. 축하한대요. 아니 축하한대요. <laughs> 씨발 끝이야.
수상하신 군주님들 그리고 여정 중인 모든 군주님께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축하한대요.
앞으로도 저와 함께 더욱 멋지고 즐거운 여정의 기록을 함께하기로 약속하며 마지막 쿠폰 번호 선물로 드리면서 저는 또 새로운 컨텐츠로 군주님들을 마지막 함께 더욱 멋지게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었어.
앞으로도 저와
형님들 왜 우리가 얘랑 함께 해야 돼요? 형님들 왜 우리가 이분이랑 함께 해야 되지?
함께 더욱 멋지고 즐거운 여정의 기록을 함께하기로 약속하며 마지막 쿠폰 번호 선물로 드리면서 저는 또 새로운 컨텐츠로 군주님들을 찾아오겠습니다.
아이 그 씨발 NC에서 보고 있는데 또 뭐라 하는 거 아니야? 별천이 너희 개새끼 이리 와. 우리가 섭외한 사람한테 삿대질했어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럼 안녕!
어, 예 누나 다음에 봐요. 응, 고생했어. 들어가 들어가. 응, 고생했어 고생했어. 다음 생에 보자. 응. 야, 아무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우리 형님들. 그래서 우리 형님들 보상이 뭐냐면 나는 봤어. 우리 형님들 보상이 <laughs> 진짜 개 씹새끼들이 <laughs> 난 봤어.
<laughs> 자, 우리 기란입니다 형님. 주사위 10,000개 받으셨고요. <laughs> 주사위 57레벨이면 거의 한 300만 개 썼겠는데? 300만 개 썼는데 주사위 10,000개 받으셨고요. 요거 영웅선택 소환권인데, 아, 4만 개, 아, 4번 해서. 자, 분명히 여기에 뭐 질리언 바포메트 이런 거 있을 겁니다. 요거 받으셨고, <laughs> 아, 4개 받았어. <laughs> 4만 개. 형님, 4만 200개 받으셨잖아요. 왜 200개 빼? 어? 여기 50개 4개 더 줬구만. 4만 200개. <laughs> 축하드려요, 형님들. 야, 그래도 NC가 뭐 하나 쓱 넣어줬구만. 야, 진짜 우리 형들. 아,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laughs> 근데 보상이 진짜 너무했다, 보상이. 에? 보상이 너무했어. 그치. 근데 이거는 형님들 솔직히 그냥 NC가 판때기 위에 올려놓고 살짝 솔직히 그냥 물찌끄러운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laughs> 아니, 잠깐만. <laughs> 거의 이건데? 아니 지금 솔직히 지금 이거잖아. <laughs> 지금 형님들 판때기에다가 앉혀놓고 20세기 웃고 있네, 웃고 있어. 형님들 앉혀놓고 지금 부 하고 지금 뭐 품은 거 아니야. <laughs> 이게 지금 맞냐고. 아니 진짜 보상이라도 엄청나게 주던지. 아 진짜. 아유, NC들 진짜. 그래도 기억에 남으실 거예요, 형님들. 기억에 남으실 거예요. 이게 뭐예요? 우와, 진짜? 그거 탈라고 형님, 그거 탈라고 강화를 수동으로 다 하셨어? 우와, 이건 진짜 노력이지. 미쳤네. 와, 형님. 와, 아니, 야, 이렇게 보니까 이거 웃고 떠들 게 아니다. 이거 진짜로 웃고 떠들 게 아니야. 아니 지금 영웅 장비까지 전부 다 해가지고 수동으로 노력해가지고 전부 다 강화를 한 거 아니야. 아니 나는 지금 강화 주문서가 지금 400만 개가 넘어가는데. <clears throat> 와, 그러면 기란 형님도 이거 일일이 이렇게 하신 거예요? 전설 장비? 나오면은 그냥 전부 다 이렇게 다다다다 해가지고 강화하신 거야? 와, 와, 이게 맞냐? 아니 이게 이렇게 웃고 떠들고 넘어갈 게 아니었네. 와, 나 이거 보고 소름 돋았다 진짜로. 야, 이거는 진짜 하타정, 와, 이건 거의 밤잠 안 자고 그러면 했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아니 우리 형들이 이렇게 이 저니 오브 모나크라는 게임에 애정이 있어요. 애정이 있고 게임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약탈도 힘들지. 5분에 한 번씩 그걸 어떻게 돌려. 야, 근데 꼴랑 이렇게 하고 말아버리는 건 좀 많이 많이 아닌 것 같은데. 애초부터 안 해야지 그러면. 형들 봐봐. 하타정이 400만 장 거의 한 400, 500만 장 녹였을 거 아니야. 이렇게 녹여가면서 강화를 했어요. 근데 이 형님한테 다이아몬드 한 40만 개 준다고 우리가 욕할 사람 누가 있을까? 어? 형님들 생각해봐봐. 한 다이아몬드 40만 개 줘. 누가 욕할 수 있을까요? 나는 이게 완전 인간승리인데 대단한 건데? 아니 이렇게 했는데 꼴랑 주사위 뭐 10,000개? 와, 그리고 이제 서버 형님 같은 경우 그렇지 약탈을 욕먹지. 완전 비매너 네모네 막 얘기 듣지. <clears throat> 와, 야, 이거 처음에는 그냥 우리 형님들이랑 즐거워서 와 그랬는데 형님들 노력한 걸 보니까 이거 웃고 떠들 게 아니네. 아, 저는 이제 주사위 이것만 굴러가면 어차피 과금 좀 많이 했다 그것만 생각했거든요. 그게 아니네 지금 보니까. 아니 형님 봐봐요. 일일이 수동으로 다 강화를 하셨대 형님. 와, 이거는 형 강화 마법 주문서가 81,000장이면 이거는 <laughs> 진짜 와. 아, 이 게임 하면서 눈물을 두 번이나 흘렸어? 와, 이거 진짜 좀 너무했다. 이건 진짜 진짜 너무했다 이거는. 이런 또 사연이 있었구나. 아무튼 우리 그래도 수상하신 형님들은 진짜로 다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그만큼 저니 오브 모나크를 사랑하고 진짜 애정 있게 게임을 즐기고 있고 더 게임을 위한다라는 거니까. 근데 NC에서는 혹시 뭐 안 볼 수도 있지만 NC에서 이거 방송 본다고 하면 이거는 좀 솔직히 더 뭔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와, 고생들 하셨어요 형님들. 고생들 했어. 아, 동영상 내려주라고. <laughs> 형들 동영상 내려주래. 동영상 내려주래. <laughs> 빨리 내려주래. 아니 이 정도까지 노력하고 있는지 몰랐지. 진짜 와, 세상에.